안녕하세요. 주와함께 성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어, 잠깐 맑은 하늘을 보면서 제가 되게 기쁘고 행복했었습니다. 계속된 비로 인해서 많은 인명 피해와 재산의 피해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음, 잠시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우리가 위로해주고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맑은 하늘처럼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매일주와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에스겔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아멘. 어, 우리가 먼저 이 에스겔 일 장부터 이제 쭉 말씀이 이어지게 될 텐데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먼저 좀 전반적인 큰 내용들을 좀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에스겔이라는 이 선지자의 이름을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에스겔이라는 선지자 이름은 크게 두 가지의 뜻이 하나로 합쳐진 것입니다. 먼저 강하게 하다라는 이 하자크라는 단어하고요, 하나님을 의미하는 이 엘이라는 두 단어가 함께 만들어진 합성어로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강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단련시키신다 라는 뜻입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에스겔서의 전체적인 큰 맥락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하게 하시고 단련시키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에스겔은요, 나이가 서른 살쯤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벨론으로 유다의 왕 여호야긴과 함께 포로로 끌려간 지 오 년째 되는 비씨 오백구십삼 년쯤으로 추정을 하는데요. 우선 바벨론 일 차 포로가 끌려갔던 시기는 주전 육백오 년입니다. 이때 다니엘과 많은 지도자들이 끌려가게 되고요. 이 차 때, 이 차 때 바로 지금 이 에스겔이 끌려간 때죠. 이 에스겔은 바로 오백구십칠 년도에 여호야긴과 에스겔 그리고 많은 지도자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약 한 오 년쯤 되는 때에 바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국가적으로 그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 앞으로 그들은 어떻게 회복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메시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게 바로 이 에스겔이라는 대선지서입니다. 에스겔의 특징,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요, 어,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영광, 그리고 영에 대한 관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영, 히브리어로 루아흐라는 이 단어는요, 한글 성경으로 바람, 마음, 호흡, 생기 등 여러 가지 뜻으로 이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 약 삼백팔십구 회가 쓰이는데요. 에스겔서에서만 무려 오십이 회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보다, 다른 구약의 그 어떤 성경보다 이 에스겔서는 이 영, 즉 성령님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겔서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일 장에서 하나님의 임재로 시작하고요. 사십팔, 마지막 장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 삼마라는 단어로 끝을 맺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젠가는 강하게 하시고 단련시키셔서 회복시키실 것이며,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영의 임재, 즉 하나님의 임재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에스겔서를 볼 때는요, 심판, 그리고 그 심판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회복에 대해서 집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에스겔의 특징을 이해하고 매일 주와 함께 시간을 함께 풍성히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패역, 배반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특히 이 패역이라는 단어가 좀 자주 이제 계속 등장하게 되는데요. 한글 성경 패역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라드라는 단어이고요. 다른 하나는 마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미라드는요, 정치적 폭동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라는 배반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특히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배역하고 배반한 범죄라는 이 용어를 끊임없이 사용하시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행위고 하나님에 대한 정치적 폭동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의도적으로 대항하고 거역하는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서 한 단어를 더 주목하여 살펴봐야 되는데요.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태도가 얼마나 얼마나 뻔뻔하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상태임을 다시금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죠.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바로 에스겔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돼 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그발강가에게, 그발강가에서 에스겔에게 임재하십니다. 그러면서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주시면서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 두루마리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냐면 바로 애가와 애곡, 재앙의 말이 잔뜩 기록되어 있는 두루마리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두루마리가 어, 재앙, 애곡, 그리고 애가 막 이런 말들이 쓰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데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은 에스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애가, 애곡, 재앙의 말이 가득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애곡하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가끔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실제로 할아버지가 그 소천하시면서 집에서 장례식을 치렀는데 그때 집에서 아이고 아이고 라고 우는 이 애곡하는 소리를 저한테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저는 너무나 어렸기 때문에 그냥 뭐 우는 소리를 이제 내기도 하고 그리고 우는 소리를 이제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우는 소리를 내고 들으면서 느꼈던 그때의 감정, 그때의 감정은요, 굉장히 침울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일 차 침공을 받은 이후에 언제 이 차 침공을 받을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차 침공을 받은 후에 끌려간 상태라는 거죠. 벌써 그들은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문화 가운데는 침울하고 우울하고 절망이 깃들여져 있는데 그 상황 가운데 다시금 에스겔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된다라는 거죠. 에스겔은요, 이 그발강가에서 본 이 죽음과 관련된 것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줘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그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철저하게 심판받았고 지금 왜 바벨론 땅에 끌려왔는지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또 다른 하나, 바로 에스겔은 이스라엘의 멸망은 피할 수는 없지만 이 멸망이 끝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젠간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것 또한 알았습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에스겔의 이름 때문 아닐까요?
우리 아까 맨 처음에 에스겔의 이름에 대해서 잠깐 나누었습니다. 에스겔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었죠? 하나님은 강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단련시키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몰랐습니다. 자신들이 심판받았기에 죽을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하나님의 이 심판은 그들을 강하게 하시고 단련시키기 위함인 걸 알았죠. 그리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고난을 만약에 당하시고 계시거나 마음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이렇게 위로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강하게 되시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단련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는 단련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불순물이 빠진 그 순금같이 되어서 다시금 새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아브라함, 여호수아, 예레미야처럼 두려워하고 떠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여호수아, 예레미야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거듭거듭 말씀하셨습니다. 욥은 힘에 겨워 처절하게 외쳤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우리의 삶은 더 정결해지며 순금과 같이 변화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믿으시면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우리 앞에 선 고난을 말씀을 통하여 이겨내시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아픔과 슬픔, 그것들은 어떻게 보면 나를 심판하려는 하나님의 모습은 아닌지 고민이 되고 또 그것들을 억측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겪는 고난은 우리를 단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간을 견뎌냄으로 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고난들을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담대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로서 하루하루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